할렐루야. 어, 성도님들이 평소 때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어서 어, 이번에는 어, 방언의 은사에 대한 열두 가지 시리즈를 어, 한번 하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평소 때 많은 질문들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던 부분들인데 제가 한 열두 가지 주제를 뽑아봤어요. 어, 방언의 은사 시리즈 열두 가지. 어, 일. 방언의 혼잡과 방언의 통일. 어, 두 번째, 지상방언과 천국방언. 세 번째, 은사방언과 일반방언. 네 번째, 방언과 성령세례. 다섯 번째, 온전케 하는 방언. 여섯 번째, 자기의 덕을 세우는 방언. 일곱 번째, 일만 마디 방언과 다섯 마디 말. 여덟 번째, 방언 통역, 풍성하기를 기도하라. 아홉 번째, 방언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좋은가. 열 번째, 방언과 영적 전쟁. 열한 번째, 방언과 다른 은사와의 관계. 열두 번째, 방언 찬양. 이렇게 열두 가지 어, 시리즈로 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한 열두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이 방언의 혼잡과 방언의 통일에 대해서 먼저 좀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을 때는 언어가 하나였어요. 그런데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은 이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방언을, 이 언어를 혼잡게 만드셨어요. 자, 어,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원래 어, 노아의 홍수에 셈과 함과 야벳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번성케 되었는데 그때 언어가 하나였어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로 말미암아 이후에 무지개 언약을 주시면서 다시는 물로 멸하지 않겠다 그랬는데 그 약속을 믿지 못하여서 이들이 바벨에 큰 탑을 쌓고 하나님께서 지면에 홍수를 내리면 그 탑 위에 올라가서 우리가 살아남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내려오셔서 말을 혼잡게, 언어를 혼잡게 하고 알아듣지 못하게 함으로 서로 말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이 온 지면에 흩어지게 되었어요. 물 가져오라 그러니까 돌 가져오고, 돌 가져오라 그러니까 나무 가져오고, 나무 가져오라 그러니까 흙 가져오고, 이러니까 서로 싸우고, 그래서 각 족속으로 언어로 이렇게 혼잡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언어의 혼잡함들이 다시 하나님께서 어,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시고 예수님과 똑같은 능력과 권세를 가진 성령님을 보내주신다 그러셨어요. 성령님이 오시고 나서 이 언어의 통일이 일어나요. 사도행전 이 장에 다시 말씀을 한번 더 보면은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이 지금 여기 보면 한 십오 개국에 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그들에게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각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제 방언을 하는데 그들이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되면서 이 언어의 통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말이 통하게 되니까 마음이 통하게 되고 사람이 서로가 하나가 되게 되었죠. 이것이 성령이 임하고 나서 일어났던, 그리고 그때 앉아 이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방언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보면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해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느냐. 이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 갈릴리 사람들이고 그 제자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는데 이 십오 개국에 넘는 사람들이 왔는데 그들이 난곳 방언으로 말하게 되면서 언어의 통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바벨탑 사건에 언어가 혼잡게 되고 알아듣지 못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세계 각 민족으로 나라로 나뉘어지게 되었는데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임하면서 언어의 통일이 일어나면서 서로 알아듣게 되면서 서로 마음이 통하게 되고 어, 이제는 하나가 되는 길을 열어준 게 이것이 크게 방언이 준 하나의 유익이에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번에 이 지상방언과 천국방언, 은사방언과 일반방언, 방언과 성령세례 이어서 쭉 어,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과 나누고 설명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